Body sculpting이라는 거는요, 그 단어 그대로 몸을 조각한다는 그런 뜻인데요. 필요한 부분은 키우고 또 필요 없는 부분은 깎아낸다는 그런 뜻인데, 어, 이거는 서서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인 만큼 어, 근육을 키우는 거, 근육을 키운다는 말은 사이즈를 줄인다는 말이에요. 어, 같은 어, 일 킬로그램의 어, 근육이 있고 일 킬로그램의 지방이 있다고 하면은, 어, 근육은요, 이 지방보다 부피가 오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똑같은 오십 킬로그램라고 해도 사이즈가 우리가 한 이 정도였으면은 똑같은 오십 킬로그램지만 근육을 키우면은 사이즈가 쫙 준다는 말이에요. 어, 한 예로 저희 학생이, 어, 삼 개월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한 시간 반씩 저와 운동을 하셨는데 몸무게는, 어, 거의 이렇게 주시지가 않았는데, 어, 가슴이 삼 점 오 인치가 주시고 허리가 삼 점 오 인치고 그 다음에 엉덩이는 일 인치 반인가 이렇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같은 몸무게에 근육만 만드는 것만 해도 허리가 삼 점 오 인치, 가슴이 삼 점 오 인치, 그 다음에 엉덩이, 그 다음에 다리도 많이 가늘어지시고 팔도 물론 그래갖고. 안녕하세요, 미미킴입니다. 어, 아홉 번째 시간이죠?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배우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맨손이나 공, 작은 아령과 같이 간단한 도구만 있어도 상체, 하체, 배운동까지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운동 남았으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 시작할게요. 지금까지 많은 시간 동안 어깨선, 등선, 가슴선 등의 상체 부분을 많이 운동해 왔는데요. 어때요? 조금 달라진 것 같나요? 오늘도 역시 상체 운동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체 운동으로는요, 우리 어깨선을 아름답게 하는 그런 운동인데요. 우리 어깨 가운데, 앞쪽, 뒤쪽을 다듬는 그런 운동이에요. 궁금하시죠? 이거는, 어, 여러 동작의 반, 어, 컨비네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팔을 반으로 접습니다. 손바닥이 앞을 이렇게 서로 마주 쳐다보고 있죠? 거기서 그대로 올리니까 손바닥이 밑을 쳐다보고 있어요. 거기서 그대로 뒤로 쫙 가져가세요. 그러면 뒤쪽이 어, 당겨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을 거고요. 또 앞으로 또 당기면은 앞쪽을 또 squeeze 하는 경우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그래서 위로, 뒤로, 앞으로, and down. 자, 이 동작인데요. 우리 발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발은 어깨 넓이로 십일자 벌리죠. 자, 무릎 체크. 살짝만 이 무릎을 lock 시킨다 그러죠. 살짝 구부립니다. 엉덩이 체크. 자, 뒤로 뽑고 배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니고 가슴 체크. 자, 내놨습니다. 어깨 체크. 어깨 뒤로 쭉 가져가세요. 그 다음에 목 쫙 늘어뜨리고 턱, 자, 올립니다. 자, 거기서 자, 손을 한번 손바닥에 서로 마주 쳐다보고 팔을 구십 도로 접어보세요. 거기서 팔꿈치를 솔 살짝 뒤로 뽑아보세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손바닥이 밑을 쳐다봤죠? 자, 거기서 팔꿈치에서 손목까지만 움직여서 뒤로 쫙 다녀보세요. 자, 뒤가 당기는 듯한 느낌 받으시죠? 거기서 숨을 내쉬면서 앞으로 and down. 다시 한번. 자, 위, 뒤, up, and down. And 위, 뒤, 앞에, and down. 자, 하실 수 있겠죠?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ready. 자, 턱 드시고 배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니시고, 자, 상체 움직이지 않게. 자, 준비하시고, 자, ready and go. 위로, 뒤로, 앞으로, and down, and down. 위, 뒤, 앞에, and down. 자, 상체 움직이지 않게 배 완전히 안으로 끌어당긴 상태에서 and down. 위로, 뒤로, 앞으로, and 위, 뒤, up, and 밑에, 위, 뒤, up, and down, and up, 뒤, 앞에, and down. 자, 팔, 뒤 느끼시고, 앞쪽에 느끼시고, and up. 자, five more, and four more, And three more. And last one. Good job. 어떠세요? 팔 전체, 어깨 전체 느끼셨어요? 어때요? Alright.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번 상체 운동의 두 번째 동작은 이두박근을 먼저 만드는데요. 이거는 이두박근 전체를 접는 게 아니고 반만 접으세요. 반을 접으면은 우리 이두박근 중에 긴 근육을 우리가 working하게 되는 거고요. 거기서 또 lateral raise 해갖고 어깨선, 그 다음에 이두박근 and down. 다시 한번. 자, 손바닥이 앞을 향해 있죠? 자, 손바닥이 위를 향했습니다. 자, 쭉 뽑으면서 손바닥이 밑에, 그 다음에 손바닥 위에 and 앞에. 다시 한번 접었다가 반만 접으세요. 위로 and down. 이두박근 어깨선, 이두박근 and down. 자, 아시겠죠? 우선 발부터 체크를 합니다. 자, 어깨 넓이로 십일자 벌렸죠? 자, 무릎 체크, 엉덩이 체크, 배 체크, 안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자, 가슴 체크, 어깨 체크. 자, long neck. 그 다음에 턱 드시고, 자, 손 바닥에 앞을 정확하게 쳐다보고 있죠? Ready and go. 위로 and 자, good job. 어떠셨어요? 이두박근 느끼셨을 거고 또 어깨 이 뒤쪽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하체 운동은요, Suspended clam. 다른 말로 말하면 어, 조개 껍질을 오픈 시켰다가 close and all the way open and close 하는 그런 동작인데요. 이 무릎을 open and close 해갖고 우리 옆구리, 엉덩이 바깥쪽, 허벅지 쪽에서 이 바깥쪽을 다듬는 그런 하체 운동이에요. 그러면 자세를 한번 어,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옆으로 눕는데 팔을 저 위로 뽑아서 머리를 거기다가 눕히세요.
그 다음에 이 손은 자, 배꼽이 어딨나 보시고 그 앞에다가 놓습니다. 그 다음에 발과 엉덩이와 일자가 되게 해서 무릎이 살짝 앞으로 나왔어요. 자, 어깨, 엉덩이, 발이 일자가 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앞으로 나와 있겠죠? 거기서 발을 살짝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무릎이 오픈됩니다. And down, and all the way up, and down. 자, all the way up 하고 옆구리 한번 만져보세요. 엉덩이 옆쪽, 그 다음에 허벅지 바깥쪽. 자, 딱딱해지는 거 느끼시죠? 자, 준비됐죠? Ready and go. And all the way up, all the way up, all the way up, and, and up, and, and. 자, 엉덩이 바깥쪽 느끼시죠? 조금만 더. And, and, five more. And three, two, one. Stay up for ten and one, and two, and three. 조금만 더. Four, five. 엉덩이 바깥쪽에다 힘을 주고 seven, eight, and nine, and ten. Good job. 어때요? 이 바깥쪽 느끼셨나요? Alright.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하체 운동은요. Kneeling, 자, 엎드려서 cross kick up. 그러니까 cross로 갔다가 kick up. 차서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요. 바깥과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엉덩이 이 바깥쪽을 자, 라운드하게 만드는 그런 거면서요. 또 옆으로 갔다가 kick up 하는 거니까 옆으로 갈 때 허벅지 안쪽 kick up 옆쪽으로 가는 거니까 요 엉덩이 바깥쪽을 다듬는 그런 운동이에요. 한번 우리 엎드려서 체크를 해드릴게요. 우선 매트에 어, 무릎을 꿇고 팔꿈치를 땅에 대세요. 어깨 바로 밑에다가 땅을 대고 그 다음에 손을 양쪽 손을 자, 땅에 댔죠? 그 다음에 왼쪽 발가락 세우고 오른쪽 발을 올리는데요. 이때 엉덩이에다 힘을 딱 주시고 발목은 딱 꺾어보세요. 그 다음에 왼쪽 손이 어깨 옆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자, 균형이 잡히셨나요? 그래서 자, 옆으로 한번 크로스. 그 다음에 kick up and 제자리. 다시 한번 위로 가서 엉덩이 완전 squeeze and cross and kick up and 제자리. 자, up and cross and up and 제자리. 자, 되셨나요? Ready and go.
And down. Kick up and 제자리 and up and down. And kick up 제자리 and up and down. And kick up and down. And down. Cross, kick up, 제자리, all the way up, cross, kick up, 제자리, and up, and cross, kick up, 제자리, and up, cross, kick up, 제자리, and up, and cross. Three more, and two more, and last one. Up, 제자리, and up. Good job. 자, 세 번째 하체 운동도요. 두 번째 하체 운동과 비슷한 건데 이거는 어, 다리가 크게 무지개를 그리듯이 rainbow를 그리듯이 자, 옆으로 가서 all the way 동그랗게 해서 좌, and 우, and 좌, and 우 이렇게 하면서 이 바깥쪽으로 나갈 때는 우리 허벅, 어, 엉덩이 바깥쪽과 허벅지 바깥쪽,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갈 때는 허벅지 안쪽을 해갖고 엉덩이를 둥그렇게 만들고 허벅지 바깥쪽과 허벅지 안쪽을 다듬는 그런 운동이에요. 자, 그럼 우리 엎드려서 한번 자세를 체크해 드릴게요. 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다음에 팔꿈치를 놓고 자, 손바닥으로 땅을 디뎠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 오른쪽 다리를 자, 옆으로 가장 많이 벌릴 수 있을 만큼 옆으로 나갔어요. 그 다음에 왼쪽 손 어깨 옆에다가 놓고 몸을 밸런스를 시켜요. 이럴 때 허리가 완전히 어, 주저앉지 않게 허리에다 힘을 줘서 배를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닙니다. 자, 거기서 다리를 한번 쭉 올려보세요. 자, 이거는 엉덩이와 허리 뒤쪽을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갔습니다. 자, 될 수 있으면 둥그렇게 해서 바깥으로 가보세요. 또 들어서 and 안쪽, and 들어서 and 바깥쪽. 자, 어떠세요? 이 동작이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힘드시더라도 천천히 다리를 오른쪽 and 왼쪽 and 오른쪽 할 때 배에 힘을 딱 주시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오케이.
Ready? And go. 천천히 up and 옆으로 all the way up and 밖에 and two and 옆으로 and 위로 and 밖에 three up and side and up to the side and four and 옆에 all the way up and 밖에 and five to the side and up to the side and six to the side all the way up and down seven up to the side all the way up to the side and eight to the side and up and good job. 자, 이번에는 반대쪽을 해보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조금 힘드셔도 하시다 보면은 점점 적응이 되실 거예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복부 운동은요, 플랭크라고 하는데요. 이 플랭크는 자, 어, elbow를 대고도 할 수 있고 손바닥을 대고도 할 수 있는데, 손바닥을 대고 하면은 좀 더 쉽고요. 그 다음에 이 팔꿈치를 대고 손가락을 끼고 하면은 조금 더 어려운 그렇게 되는데요. 어, 이 플랭크는 어, 내장 지방뿐이 아니고 그 다음에 배 근육 강화, 그 다음에 옆구리 강화, 허리 강화, 특히 허리 안 좋은 사람한테 굉장히 좋은 그런 운동이니까요. 어, 원 기둥으로 한다 그러면은 앞, 옆, 뒤 삼백육십 도를 고루고루 어, 근육을 강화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거기뿐이 아니라 이 안쪽에 있는 내장 지방까지 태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운동인데요. 플랭크가 있고 또 side plank가 있고 그냥 plank가 있고 to the side 해갖고 자, 어, 그런 네 가지 동작을 자, 플랭크 옆으로 and plank 또 다른 쪽 옆으로 하는 그런 동작이에요. 그래서 우리 은정 씨는 어, 우선 beginners, 자, 손을 놓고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연진 씨는 거기서 조금 더 단계를 올려서 하는 우리 팔꿈치를 놓고 하는 그런 동작을 보여드리겠어요. 자, 우리 준비되셨죠?
자, 우선 은정 씨는 손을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 어깨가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자, 어깨를 쭉 잡아 뽑으세요. 자, 이게 아닙니다. 자, 쭉 잡아 뽑아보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살짝 낮춰서 몸을 일자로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연진 씨 좀 보여드릴까요? 자, 팔꿈치를 놨어요. 그 다음에 손 깍지를 끼고 다리가 쭉 나갑니다. 거기서 엉덩이를 살짝 낮추시고 다리를 조금만 좀 좁혀보세요. 그 다음에 우리 은정 씨는 발을 더 넓혀보세요. 자, 어깨 넓이만큼 벌렸습니다. 자, 거기서 자, 그래서 배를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녀 보세요. 자, 끌어다니고 그 다음에 옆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자, 발 옆과 발 또 옆쪽 옆쪽이 돼 있어서 한번 쭉 핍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이 정확하게 앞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한번 옆구리를 한번 만져, 만져보세요. 딱딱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플랭크. 그 다음에 또 옆으로 돌아보세요. To the side plank. 그래서 이쪽 옆구리, 밑에 있는 쪽 옆구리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down. And to the side. And down. And to the side. Alright. 자, 준비되셨죠? 오케이. <laughs> 자, 준비되셨죠? 네. 다 되셨죠? 자, ready. 저는 열 번, 어, 은정 씨가 하는 거, 열 번은 우리 연진 씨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발은 어깨 넓이, 손도 어깨 넓이, 그 다음에 어깨는 자, 잡아 뽑습니다. 몸이 엉덩이가 위로 가지 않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four count and go. And one, two, three, four. 정면 쳐다보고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he other side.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he other side. Two, three, four, and two. 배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니고 and the other side. 자, 옆구리죠. And two, three, four, and the other side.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the other side. Two, three, four, and Two, three, four, and down. Two, three, four, and one, two, three, four, to the side. Two, three, four, and down. Two, three, four, to the side. Two, three, four, and down. Two, three, four, to the side. Two, three, four, and down. Two, three, four, to the side. Two, three, and four. Good job. 오늘의 운동 어떠셨나요? 힘들진 않으세요? 매회 지날수록 어려워지기도 하고 몸을 더 많이 써야 하기도 하지만 어, 무엇보다 여러분의 운동 실력과 건강이 그만큼 좋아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겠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게 또 만날게요.